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마존 셀러 정사장입니다. 아, 오늘 하늘 날씨가 정말 너무 좋습니다. 지금 가을인데, 아, 코로나도 좀 빨리 끝나면 이런 좋은 날 좀 이렇게 비행기 타고 어디 좀 가고 좀 그래야 되는데, 날씨는 너무 좋은데 참 아쉽네요. 예. 어떻게들 잘들 지내셨습니까? 예, 저는 뭐 예전에 한번 방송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알에이를 좀 어느 정도 정리를 좀 하고 있고, 이제 피엘로 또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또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조 들어갔고요. 이제 두 번째 아이템까지 지금 제조가 들어갔어요. 아직 뭐 첫 번째 제품도 아직 런칭은 안 됐는데 이제 검수가 끝났고요. 첫 번째 제품은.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제품은 이제 그 일단 deposit을 보냈고 생산이 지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까지 좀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아, 너무 좀 벅찬 게 있어서 일단 아이템 두 개까지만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피엘에 대한 부분은 이제 나중에, 어, 런칭이 좀 되고 또 이제 피피씨도 하고 판매가 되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공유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어, 그 리무벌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제가 그 알에이 제품을, 어, 이렇게 판매하다가 리무벌을 상당히 많이 했었거든요. 어, 리무벌이 뭐냐면은, 어, 이제 아마존 창고에다가 물건을 넣어 놨는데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뭐 제품이 block이 된다거나 아니면 저번처럼 계정이 리스팅이 되거나 아니면 특히 뭐 장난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어린아이들 안전성에 대한 문제 때문에 이렇게 block이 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로 인해서 판매가 되지 않는 물건들을, 어, 어, 아마존 창고에서 이렇게 빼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을 우리가 이제 리무벌이라고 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 그거를 뭐 리무벌 업체가 별도로 있어서 그쪽으로 보내거나 아니면 아마존 창고에서 아예, 어, 폐기를 시키는, 어, 그런 경우들도 좀 많이 있었고요. 근데 이제 엊그저께 제가 저를 도와주시는 그 창고 사장님하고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하다가, 아, 요번에 좀 리무벌에 대해서 좀 영상을 좀 한번 찍어야 되겠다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 리무벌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예.
아쉽죠. 사실 어렵게 이렇게 비행기나 배로 아마존 창고까지 물건을 보냈는데, 아, 그 비용이 얼마입니까 도대체? 뭐 재료, 재-, 재료값이 아니라 어떤 물건값도 있고 또 비행기 값도 있고 또 뭐 어쩔 때는 또 관세도 내기도 하고 또 내륙 운송비도 있죠, 미국. 뭐 그렇게 해서 물건을 보내놨는데 이 제품이 어쨌든 간에 이제 불락이 되거나 판매가 할 수 없는 상황이 돼서 그 물건을 이제 빼는 이제 그런 상황에 처해지는 거예요. 어, 저는 이제 여-, 예전에는 주로 셀리어스를 많이 했으니까 이제 셀리어스 제품들을 그렇게 많이 했었는데, 그 미국에 계신 사장님의 말씀에 의하면 요새는 피엘 제품도 뭐 불락이 돼서, 어, 그 사장님 창고로 물건을 보내시는 셀러분들이 그렇게 많답니다. 그래서 내가 아니 피엘 제품 하시는 분은 왜 그렇게 물건을 리무벌을 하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원인은 이제 디자인을 이제 도용했다라고 신고를 받아서 제품을 팔 수 없게 되는 경우들이 빈번하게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그러한 물건들은 정말 너무 안타깝죠. 피엘 같은 경우에는 알에이 제품하고 틀리게 보통 최소 뭐 삼백 개, 많게는 뭐 천 개, 삼천 개 뭐 이렇게 해서 물건을 중국에서 제조를 해서 그 아마존 창고까지 보내는데, 그거를 이제 제대로 팔지도 못하고 아니면 팔고 있는 도중에 미국의 그 디자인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뭐 뭐라 그럴까요? 특허권 이런 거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 신고를 하는 거죠, 아마존에. 야, 이거는 내 디자인이야. 이거는 내 상, 내 특허권이야. 팔지 마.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존은 어쨌든 그런 신고가 들어오면 그런 특허권이나 디자인권을 갖고 있는 사람의 말을 먼저 듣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바로 정지를 시켜버리죠. 판매 정지를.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정말 난감해지는 겁니다. 사실 알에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기성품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리무벌을 시켜서 라벨 가리만 해서 다시 집어넣고 파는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 뭐 이베이라던가 이런 데로 돌려서 판매를 뭐 많이들 하세요. 근데 이 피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한번 뭐 디자인이나 뭐 이런 특허권 때문에 걸려서 판매를 못하게 되면은 이 판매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 미국에서는 팔 수가 없는 거예요. 이베이에서도 팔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제가 아는 사장님도 예전에 그 컴퓨터 관련 용품이었는데 그거를 이제 한참 잘 파시다가 갑자기 디자인권 도용으로 신고를 당하셔가지고 그거 전량 한국으로 이렇게 리무벌 하신 분도 계세요. 근데 이제 뭐 그거는 그렇다 치고 또 문제는 뭐냐면 피엘을 사실, 어, 초보가 하기에는 참 어려운 시스템입니다. 판매 방법입니다. 피엘이라는 게. 그래서 어저께 그 사장님도 말씀하시기를 맞아, 만약에 아마존을 하겠다 그러면 아마존에서 어느 정도 알에이라던가 셀리어스로 좀 해보다가 시스템이 이해가 좀 되고 아마존이라는 어떤 특성을 이해하게 되면, 그리고 미국의 유통 구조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알고 나서 피엘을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건 각자 알아서 판단할 문제고, 어쨌든, 어, 그분이 이제 우려하는 거는 뭐냐면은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피엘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냥 어디 교육기관 가가지고 교육 받아가지고, 그것도 제대로 교육을 받으시는 분이시면 상관이 없는데, 제대로 교육도 받지 못하고 그냥 무조건 중국에서 물건을 만들어서, 어, 미국으로 보냈더니 덜커덕 그게 이제 미국에 도착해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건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저도 예전에, 어, 알에이를 하다가도 그런 어떤 특허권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사실 물건을 못 팔게 된 것들이 몇 건 있어요. 전에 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핸드폰 거치대 같은 거 뒤에 이렇게 손 걸이 있죠, 그거. 뭐 그거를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그 카카오 프렌즈에서 그 제품을, 어, 만들어서 판매를 했는데, 그걸 팔았더니 미국의 어떤 그 디자인 뭐 오너라고 하는 사람이 그거를 못 팔게 했어요. 자기가 그거를 갖고 있다고, 특허권을 갖고 있다고. 그래서 이제 못 팔았는데, 뭐 이런 경우들이죠. 뭐 저야 뭐 재고가 뭐 몇십 개밖에 없었으니까 그거는 그냥 다 빼고 말아도 큰 손해가 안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 피엘 같은 경우에는, 어, 만약에 이제 내가 피엘을 본격적으로 하겠다 그러면 피엘뿐만이 아니라 사실 아마존에서 물건을 팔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리무벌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개념을 갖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 어, 누구라도 내가 장사를 하다가 내 물건을 못 팔게 되거나 못 팔게 돼서 그 물건을 다시 아마존 창고에서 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안 합니다. 하지도 않고요. 그렇게 되기를 바라지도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이 돼요. 이제 그러다 보면은 당황을 하게 되죠. 순간적으로 리스팅이 삭제가 되고 내 물건이 더 이상 판매를 할 수 없다라고 아마존으로부터, 어, 이제 메일을 받으면 그거를 다시 살리면 다행인데, 그거를 만약에 못 살렸을 경우에는 이거는 뭐 백 퍼센트 다 리무벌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일단 첫 번째, 미국에, 어, 그런 리무벌을 하는 제품을 받아주는 그런 그 prep 서비스라고 하죠. 어, 그런 창고를 가지고 그런 업을 하시는 사장님을 한, 알고 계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세 분 정도 알고 있는데, 어, 지금은 이제 두, 뭐, 한 두 분 정도, 뭐 메인은 뭐 어저께 통화했던 분하고 이제 하고 있지만, 그렇게 하고 있고, 어, 그런 분들을 이제 모르게 되면은 갑자기 당황이 돼가지고 리무벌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리무벌을 방법에 대해서도 이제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방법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만약에 아마존에 내가 백 개의 물건이 있는데 그걸 못 팔게 됐어요. 그래서 백 개를 빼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마존의 그 셀러 센트럴에 들어가서 그 리무벌 오더를 내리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내가 어디로 이 물건을 보내달라고 주소를 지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백 개면 백 개를 이제 클릭을 해서, 어, 리무벌 오더를 내리죠. 근데 이게 정확하게 아마존에서 그거를 백 개를 딱 묶음으로 해가지고 <clears throat> 한꺼번에 같은 시간에 그 창고에다가 보내주면 정말 thank you하죠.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아마존에다가 물건을 보내놓으면 아마존에서는 이 물건들을 이 지역 저 지역으로 갈기갈기 찢어서 창고 보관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 리무벌을 백 개라고 해서 백 개를 오더를 내리지만 아마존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걸 각지에 흩어져 있는 물건들을 개별로 그 배송지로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창고에 물건이 도착을 했다고 연락이 왔는데 뭐 백 개 중에 뭐 이십 개만 왔어요. 뭐 이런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셀러 입장에서는 아니 무슨 소리냐, 내가 백 개를 리무벌 했는데 왜 이십 개밖에 안 왔다는 거냐, 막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해도가 떨어지면은 이제 그 창고나 이제 이런 prep 서비스를 운영하시는 사장님 입장에서는 거기에 대한 응대, 아, 그, 그거를 이해시키려고 하는 그 노력이 어마어마한 거죠. 예. 어쨌든 그런 개념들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리무벌을 하게 되면은 각지에, 미국 각지에 흩어져 있는 내 물건을 아마존 창고에서 개별로 보내준다라는 거죠. 어디에는 열 개가 가 있을 거고, 어디에는 삼십 개가 가 있을 거고, 또 뭐 버지니아나 이런 데는 뭐 오십 개가 가, 가 있을 거고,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따-, 따로따로 갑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요 몇 달 동안 그것 때문에 마음고생, 그 다음에 돈고생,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한 케이스인데, 뭐 저 같은 경우는 리무벌 할 제품이 한 삼천 개가 넘었었죠.
어, 이제 그거를 리무벌을 하는데 지금 또 마침 또 코로나가 터져서 아마존 그 에프비에이 센터가 제대로 운영을 못했죠. 그래서 리무벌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달, 두 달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그 pending 상태로 있는 경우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러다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요 며칠 전부터 또 막 리무벌이 막 되기 시작을 해서 어, 저를 도와주시는 사장님 창고에 또 제 물건이 또 이제 잔뜩 쌓이는 이런 또 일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리무벌 오더를 내렸다 그러면 백 퍼센트 그게 전부 다, 어, 리무벌 되지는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잘 돼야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사이, 구십 퍼센트까지도 잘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잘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거는 이제 따로 뭐 아마존에다가 이제 뭐 컴플레인을 해서 이 이십 개에 대한, 음, 리무벌이 제대로 되지 않았는데 그거를 뭐 배상을 해줄 거냐 아니면 어떻게 할 거냐 뭐, 뭐 이렇게 이제 따져야 되는 거죠. 그거는 이제 별개 문제고. 그래서 만약에 지금 리무벌을 해야 되는 상황에 계신 셀러님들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미국의 그런 창고를 가지시고 prep up 서비스를 하시는 그런 리무벌 관련된 업무를 해주시는 사장님과 연결을 해서 어, 어쨌든 그 창고를 하나 섭외를 하셔야 되고요. 죄송합니다. 지금 갑자기 앰뷸런스가 가는 바람에 잠깐 길 비켜주더라고요. 예. 어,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무벌 오더를 하게 되면은 예전에는 이게 바로바로 됐어요, 아마존이. 근데 요새는 이게 몇 달씩 걸리, 걸리는 경우들도 있고 기본적으로 한두 달 걸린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더 나아질지도 모르고 지금은 이제 또 연말이기 때문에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뭐 입고도 무지하게 좀 많이 들어와 있고 아마존 창고에, 그리고 또 뭐 저처럼 리무벌 오더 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뭐 난린가 봐요 지금. 그래서 마음의 여유를 가지셔야 돼요. 내가 물건을, 어, 이렇게 보내놓고 못 팔게 됐는데 리무벌이라도 해서 다시 정리를 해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뭐 그게 뭐 내가 리무벌 오더를 했다고 해서 우리 금방 그게 뭐 그 창고로 가는 건 아니니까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그거는 그냥 닥달하시면 안 돼요. 그냥 창고에 도착을 했습니다라고 연락이 올 때까지 그냥 기다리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거는 뭐 아마존에서 해주는 일이기 때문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거를 가지고 어, 뭐 어떤 창고, 어떤 prep up 서비스하고 있는 사장님에게 뭐 약간 뭐라 그럴까, 뭐 불만 섞인 어떤 그런 거를 뭐 한다거나 뭐 컴플레인을 한다거나 뭐 이거는 할, 해봐야 의미가 없는 거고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리무벌이라는 말 자체가 참 되게 아쉬운 단어이긴 한데 현실적으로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에요. 그 다행인 것은 그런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이 되어 있다라는 게 고마운 거죠. 만약에 그게 없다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아마존 창고에 있는 내 물건을 한국으로 갖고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배대지를 통해서 가지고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근데 그 배대지에서 이제 저도 이제 몇 번 그런 적이 있어요. 근데 물건이 몇 개 안 되면은 사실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개인적으로 쓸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지고 들어오면 되는데, 이게 뭐 단위가 몇백 개 단위가 돼버리면은 배대지를, 배대지로 물건을 빼서 그 배대지에서 다시 한국으로 갖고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수출 신고를 안 하고 내가 아마존에 보낸 물건이다 그러면 이거는 또 골 때려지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세관에서는 아무리 이게 대한민국 Made in Korea고 뭐 아마존에서 뭐 팔다가 뭐 못 팔아서 갖고 들어왔다라고 얘기를 해도 그게 통용이 되질 않아요. 일단 해외에서 들어오는 거는 무조건 이건 수입입니다. 수입. 예. 그렇기 때문에 수입 신고를 하셔야 돼요. 수입 신고를 하게 되면은 뭘 내죠? 네, 관부가세를 좀 <laughs> 내야 됩니다. 그리고 관세사를 통해서 그 유, 그 과정을 다 절차를 밟으셔서 갖고 들어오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복잡한 일들이 발생이 되죠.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미국 내에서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 계시는, 예전에는 이제 prep 서비스가 있기 전에는 미국에 계시는 이제 지인분들한테 이제 물건을 보내서 뭐 지인이 뭐 만약에 내가 이걸 쓰겠다 그러면 그냥 선물로 드리기도 하고 뭐 이랬는데, 그리고 또 뭐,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라벨 갈이라도 해서 어, 다시 아마존 창고로 좀 넣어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지인들한테 좀 부탁을 좀 해서 어, 재포장을 하거나 라벨 갈이를 해서 다시 아마존 창고로 집어넣는 이런 일을 했었는데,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사업거리가 되니까 이제 한인분들 중에 그 사업을 이제 시작하신 분들이 생겼고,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으시고 뭐 대형 창고와 어떤 제대로 된 시스템을 가지고 운영하시는 분들이 이제 발생이 이제 생긴 거죠. 저희들로서는 되게 고마운 일이에요. 어쨌든 그런 분들에게 일정 비용을 지불을 하고, 그리고 정말 내 그 새끼 같은 그 아이템들을 굳이 한국까지 다시 데려올 필요 없이 미국에서 다시 정리할 수 있는, 그 요새는 이제 잘 아시겠지만은 그 입고 제한이 걸렸죠. 신규 제품 같은 경우는 이백 개가 맥심입니다. 그래서 이백 개 이상 아마존 창고에 넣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중국에서 오백 개를 제조했는데 천 개를 제조했는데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중국 제조 공장에 의뢰를 하죠. 야, 얘 나머지 거 좀 보관 좀 해달라. 뭐 이렇게 얘기도 하시고 뭐 방법을 찾으시는데, 그렇게 되면 물류비가 이중 삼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그 마진 폭이 줄어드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미국에 있는 창고를 하고 계시는 우리 그 업자들한테 어, 물건을 보내놓고, 예를 들어서 천 개다 그러면 천 개를 보내놓고 이제 이백 개는 아마존에 먼저 입고를 하고 나머지 팔백 개는 거기서 보관을 하는, 그리고 이제 입고 제한이 뭐 물건이 팔려서 더 늘 수 있다 그러면 또 이백 개를 넣거나 아니면 또 팔다 보면 입고 제한이 점점 늘어나잖아요. 뭐 오백 개, 팔백 개, 천 개로 이제 그러면 그때까지 이제 창고 보관 뭐 이렇게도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들로서는 너무나 고마운 분들입니다. 그래서 어, 단 이제 그 창고로를 가지시고 이제 그 prep 서비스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워낙에 이제 초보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너무 이제 머리가 좀 아프신가 봐요. 뭐 무슨 말을 해도 이해를 못하고, 그리고 이 무역에 대한 기본 지식이 없다 보니까 어, 좀 어려움들이 좀 많이 계셔서 가급적이면은 저는 이제 제가 아는 그 사장님한테는 좀 제가 좀 이렇게 어느 정도 검증이 된 분들만 좀 소개를 해드릴 생각이고요. 그리고 뭐 좀 내가 초보다, 나 이게 뭐 리무벌이 뭔지도 모르고 리무벌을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하는 방법도 모른다, 이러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좀 무역에 관련된 공부를 좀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그런 관련된 카페 같은 데 가셔서 그 카페에 올려져 있는 어떤 그 사장님들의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을 하셔서 충분히 좀 설명을 들으시고 공부한 후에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그 리무벌에 대해서, 어, 좀 안내도 좀 드렸습니다. 예, 이제 다음번에는 제가 지금 현재 이제 피엘 제품으로 지금 이제 두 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조 들어갔는데, 이 과정들에 대해서, 어, 또 그동안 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 중국 그 제조 공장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좀 할까 합니다. 예, 오늘 영상, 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마존 퀸의 정사장이었습니다.